제가 가정 방문을 했을 때 한 집에서 버려야 되는 약이 삼 킬로그램가 넘은 적도 있었어요. 사실은 건강에 유익하기 위해서 약을 먹는 것인데 개수가 늘어나는 것만으로도 위험률이 급증한다라는 통계가 있어서.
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하루 다섯 개 이상의 약물을 복용하는 환자는 이백육십만 명. 약 하나의 부작용을 또 다른 약으로 막으면서 악순환 처방, 약물 오남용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는데요. 늘품가치의 마을 약사들은 정기적인 복약 교육과 상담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해왔습니다. 특히 상담을 통해 찾아낸 복약 및 건강 문제는 지역에 있는 사회복지사들을 통해 지속적인 관리와 지원이 이루어지도록 돕습니다.
먹고 있는 약 들고 오신 게 하나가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 골다공증 약.
예.
주의해야 되는 게 물을 많이 먹어야 돼요. 그 약.
어, 근데 선생님 저기 물을 왜 많이 먹여야 됩니까?
그 약이 되게 특수하게 일주일 동안 효과를 내는 약이에요. 물이 좀 적게 먹잖아요.
예.
그럼 위장이 나빠져요. 그리고 또 이제 고지혈증 약, 칼슘 약 이렇게거든요.
헬스. 예.
근데 이제 칼슘 약이 또 위장을 좀 건드려요.
예.
약 먹고 물 한 컵 이렇게 하시면 훨씬 속 편하실 거예요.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은 다제약물 복용자라고 하는 약을 다섯 개 이상 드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.